안녕하세요. 정인영입니다. 어, 오늘은 저랑 예빈 언니가 데이트를 하는 날이에요. 근데 운동을 좀 하려고요. 옷을 짜잔 챙겨왔어요. 열심히 땀을 막 뺀 뒤에 언니랑 <laughs> 재밌게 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. 예빈 언니를 만나면 제가 엄청 많이 먹고 막 언니도 맛있는 거 많이 사주고 그럴 계획을 짜고 있거든요. 그 전에 막 뛰고 이거 아니면 그냥 필라테스? 운동을 하고 보겠습니다. 안녕.
우리 집이고요. 음, 그게 제 방이고, 어, 음, 침실이에요. 어, 별거 없어요. <laughs> 뭐, 화장대랑 뭐, 여러 가지 또 여기는 이렇게 있죠. 팅팅 부었어요. 아침이라. 그리고, 아, 이건 제 잠옷이에요. <laughs> 잠옷을. <laughs> 지금 많이 부었죠? 지금, 지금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, 아. 어, 우선은 거의 일일 일식을 많이 하는 편인데, 하루에 한 끼 좀 자기가 먹고 싶은 맛있는 거 먹고, 그다음에 아침 저녁으로는 이렇게 쉐이크나 이제 좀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제품으로 먹으면요, 어, 다이어트에도 좋고, 그리고 독소도 좀 빠지는 것 같고, 쉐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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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이크 이렇게 넣어요. 간단해요. 여기 밀일 수가 있어서 이렇게 얼마나 맛있는 줄 알아요? 이렇게 음. <laughs> 흔들어서 올해 여름 다이어트 성공하셔서 비키니 입으세요. 바이바이. 안녕.